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뭐야?
뭐요?
우리 다시 싸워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나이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어디가 아프세요? 이런.
어, 갈겨버리네.
공격력 증폭.
나이스. 일로
치유의 물결 가동. 아주 잘하셨습니다. 의사가 필요한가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어디가 아프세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뒤에 원숭이 자요. 아, 내려간다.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나이스?
공격력 증폭. 우린 호흡이 잘 맞는군요.
아, 위도우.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clears throat> 윤우 형 마이크 꺼져 있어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어, 언제 꺼져 있었지?
어디가 아프세요?
안, 안 되네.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그래도 바꿨네? 그래.
제가 돌봐드리죠.
또 똑같은 패션. 오른쪽에 트레. 안 통해? 펑 나와줘.
트레 간다, 그리고.
오케이, 확인.
이거 좋지 않네요. 강화 중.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나이스. 아, 까비.
아, 뭐야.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 메르시.
제가 왔어요.
아,
아니, 당신이 필요합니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어디가 아프세요? 적을 쫓아주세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제가 곁에 있어요.
왜 이거?
안 돼, 안 돼.
좀 빠졌다가 다시 들어가도 되는데 시간 많아서. 다 뒤졌네?
현대의학의 힘이란.
아이고, 딱 걸렸네. 그래로 발악하네.
의사가 필요한가요?
아이고, 뽕이 메르시한테 가서 그래, 이거. 아.
<laughs>
나 또 들어왔는데 메르시가 나타나냐. 아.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에이. 뒤에 있다, 윈스턴.
응, 응.
치유의 물결, 가동.
그래, 죽었지. 발악 덩어리 하던데. 아, 다리야. 여기 있다. 힐이 안 들어갔어.
아직 곁에 있어요.
야타 컷 이거 뒤에.
우리 다시 싸워요.
아나 컷 이거. 힐러 다 잘랐어.
제가 함께합니다.
뽕을 깨질 않냐, 이거.
메르시, 치료를 응급처치가 필요합니다.
또 저러다 또 죽는다, 또.
그래, 필.
응급처치가 필요합니다.
나 빼.
절 믿으세요.
그래, 왼쪽 갔다, 이거. 100%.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펄스 뺐고. 나 뒤에 빠지는 거 힐 좀. 한번.
치료를 시작할게요.
오케이. 그래, 이거 왼쪽 타워 넘어서 올 수도 있어. 나 왼쪽 봐줄게.
응.
이거 호그도 호그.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아야, 너무 안 돼.
영웅은 죽지 않아요. 공격력 증폭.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그래, 그래.
적이 절 공격해요. 제가 여기 있어요.
아이고. 나이스 망치 잘 들어갔다.
강화 중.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아깝네. 라인 좀만 붙여.
의사가 필요한.
뭐 글로 가면 힐 안 돼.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 뭐 뒤에 호그 살아있네?
남은 시간
방에 호그 살아있어요, 뚝방에.
어.
제가 곁에 있어요.
2명.
좀 낫죠? 제기.
남은 시간 30초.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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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반피, 트레 반피. 아, 맞네. 잘 비볐다.
과학이 진실을 밝혀줄 거야.
밟으면 돼, 밟으면 돼. 추가 시간이야. 나이스. 아!
그냥 막은 거 아니에요? 아, 먹혔구나.
아니지. 0.4초 남기고 먹힌 거.
점수 0대 2. 공수 변경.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와, 0.4초는 진짜 아깝다.
그러니까 추가 시간까지 갈 수 있어.
5, 4,
살기 바빠가지고 0.4초 남은지도 못 봤네.
<laughs>
공격을
남았으면은 그냥 킬 안 먹고 들어갔는데.
위도우.
응?
뭐, 다리가 녹았는데?
응?
공격력 증폭.
아니, 탱커들 왜 이래?
나이스.
솔저 컷 이거.
오, 되지.
제가 여기 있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나이스 확실히. 돼지 어디야?
공격력을
쟤도 한 세 넘는데?
아, 저기구나. 와, 돼지 깜짝 놀래라. 여기 있었네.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돼지 위치 지금 브리핑 안 됐어. 뒤에 돼지. 돼지 컷 이거. 들어가 되지 않나?
응.
위도우 어그로 끌었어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아이고.
위도우 컷, 위도우 컷. 하나 컷. 솔저 위치 몰라 나. 솔저 저기 있구나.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아니, 이거 어떻게 가는 거야?
야타컷 이거.
나이스.
들어와줘, 들어와줘. 들어와줘야 돼. 제발. 아,
어디가 아프세요?
다 밀었는데, 이거. 솔저는 그, 뒤에 있거든. 아나 조심.
제가 돌봐드리죠.
뒤에 쏠자.
2층 올라가거든. 나 정면에 아나 오는 거 본다.
강화 중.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골목길에 위도 있어요.
거점 점령하는 중이에요.
오른쪽 골목길에.
아!
날 치료해줘.
아, 나 꼬였다. 아닌가? 안 꼬였다, 안 꼬였어.
빠졌다, 야타 빠졌다. 야타 필.
나이스.
아, 현대의학은 참 놀라워요.
뭔가 나와.
솔저 컷 이거. 못 뛰었다, 못 뛰었다.
어디가 아프세요? 공격력, 영웅은 죽지 않아요.
이걸 위도 컷?
치유의 물결, 가동.
민수 들어갈 거야, 별로. 민수 들어갈 거야. 안 뺐다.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나 이거 케어 한번 해줘.
절 믿으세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점수
뭔가 밀긴 밀었는데 시원하지가 않지. 어?
공수 변경.
졸라 쉬워. 5분 남겨면.
어디가 아프세요?
위도 가져버렸고.
제가 여기 있어요.
아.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2, 1.
힘이 넘치는데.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아, 위도만 안 나오면 좋겠다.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절 믿으세요.
위도 혹샷 빠졌어.
응.
오른쪽 방에 들어간다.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이거 위도 각도
나이스. 오빠 오른쪽.
위도 떴어? 아니지.
안 떴어요, 안 떴어요.
나 뒤에 돌아.
제가 보살펴드리죠.
바티 컷, 이거. 나 뒤에 빠져, 한번. 돌고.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라인 무리하는데.
나 빠져.
의사가 필요한가요?
나 완전 빠져.
치료해주세요. 제게 합류하세요.
오빠 그쪽으로 뭐 간다.
어,
제가 함께합니다.
나 케어. 오케이.
가능, 가능, 가능.
2층 올라가거든. 호그. 호그 아나 조심.
공격력.
재웠어요, 위에 재웠어요, 호그. 아, 내려갈게요, 그냥.
자리야 컷.
위에, 호그, 위에 호그, 위에 호그.
겐지 봐.
낫네요.
깨줘봐. 뭐 어떻게 됐어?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내 쪽 현재. 오빠 뒤, 오빠 뒤.
아, 나 이거 먹어야 되는데. 이게 못 먹었다. 아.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나이스.
점수 2대
배고프다. 아, 어제 술을 미치게 먹어가지고, 씨.
어제만 그런 거 아니잖아.
요새 자주 안 먹거든.
의사가 필요한가요?
뭐 있지?
제가 함께합니다.
맥소리인가? 이거 왼쪽 가야 돼. 무조건 왼쪽 가야 돼, 이거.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강화 중. 응급 처치가 필요합니다.
정면 가는데, 애들?
아. 맥 따줄게.
아, 탱커들이
어디가
맥컷, 맥컷 이거.
또 안만.
맥컷 나 힐 케어만 하면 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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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적을 쫓아주세요.
겐지 필. 겐지 컷. 다 잘랐어, 이거.
어? 먹을 듯? 먹을 듯?
있다.
썰.
메컷. 나이스.
이걸
최고의 플레이.
아.
잘하더라.
운이 좋았다.
도는 거 진짜 좋아해.
기가 막혔다. 안 하면 되는 걸.
잘 쏘네.